오늘날에도 야곱의 죄와 허물을 고했을 때 야곱 중에 죄과 떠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이죠. 야곱 중에 죄과 떠나서 어디로 와야지 돼요? 시온에 진리의 성읍을 찾아서 말씀이 있는 곳, 진리가 있는 곳, 영계 보좌의 영이 함께하는 곳은 계시록 5장 8절에 네생물과 금대접의 역사죠. 예, 네생물과 금대접의 역사 없이는 한 사람도 말씀 깨달을 수 없습니다. 주님 만날 수 없습니다. 영계 보좌 갈 수 없어요. 하나님은 택한 자를 세우시고 택한 자와 언약하시죠. 언약하시고 언약한 자와 언약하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을 주시는 것이죠. 예. 그래서 계시록 12장 시대에도 남자아이가 나오면서 산으로 도망가면 계시록 13장 42달 끝나기 전에 먼저 구원의 산이 시온산이 예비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두 산 사이에 있는 네 병거가 있는 그 산이 곧 시온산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네 병거는 언제 출현하느냐? 네 생물은 언제 출현하느냐? 15장 5절, 예, 계시록 13장 42달 후에 하늘에서 증거장막 성전이 열릴 때 네 생물도 등장하는 것입니다. 네 생물도 입사 장로들도 보좌 앞에 일곱 영들도 다 예수님과 같이 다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같이 오시는 거죠. 예, 이긴 자 말들을 타고 사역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12장과 13장이 두 노산이라고 하면은 두 노산은 11장의 두 증인과 12장 남자의 시대에 이루어지는데 왜 두 증인과 남자아이가 다른지를 다 거기에서 걸리고 이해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40여 년 동안 두 증인이 신천지 총회장, 남자아이가 신천지 총회장 해도 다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왜 다른지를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증인의 역사는 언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두 증인의 역사, 계시록 11장 1절에 먼저 책 먹은 자가 있어야지 되죠?
네.
계시록 10장에 펴놓인 작은 책을 먹게 되면서 백성나라 방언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라. 한 사람이 책을 먹고 백성나라 방언 임금에게 예언하는 사건이 먼저 있고 나서 11장 1절에 지팡이 같은 갈대를 받게 되므로 두 증인, 두 감람나무, 두 선지자, 그 사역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두 증인의 이 역사는 반드시 계시록 10장부터 이제 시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책 먹은 자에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기 때문에. 그렇다면 계시록 9장까지 여섯째 나팔까지 역사는 이미 끝났어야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7장 8장에서 이스라엘 12지파 14만 4천 입맞는 자는 이미 영계보좌로 갔고, 그 다음에 그 후대에 타락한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이 오랜 세월 동안 깨달음이 없는 상태, 소경과 귀머거리인 상태, 책 먹은 자가 다시 와서 말씀을 깨우치고 예언하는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또 한 번 혼돈, 공허, 흑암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넷째 날도 저녁이 오는 것입니다. 저녁이 있고 그 다음에 아침으로 들어오는 자가 다섯째 날 이루는 거예요. 책 먹은 자를 통해서. 그래서 계시록 10장의 편의의 작은 책을 누가 가지고 왔어요? 힘센 다른 천사가 편의의 작은 책을 가지고 머리에는 무지개가 있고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은 힘센 다른 천사의 손에 편의의 작은 책이다. 이 작은 책이 계시록이에요. 그 시대는, 우리 시대는 끝나는 거예요. 5장 8절의 역사는 셋째 날의 역사요. 7장 8장의 시대는 넷째 날의 역사죠. 예, 넷째 날을 그 시대도 오래 가게끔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열매 맺어질 만큼 맺어지면 다시 한번 저녁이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저녁의 기간이, 흑암한 기간이 오랜 기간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10장의 책 먹은 자가 나와서 다시 예언해 줘야만이, 깨우치는 일이 있어야만이 성령의 자녀가 나오는 거예요. 계시록 10장 10절에서 11절만 읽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네, 내가 천사의 손에 작은 책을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서는 꿀같이 다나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왜 쓰게 됩니까? 1260을 예언과 증거 마치면 무적인 짐승과 전쟁이 있고 사흘 반 동안 죽는 일이 있고 진리를 전하다가 핍박과 많은 그 대적하는 일, 핍박하는 일, 그런 어려운 고난들이 있기 때문에 내 배에서는 그 쓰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깨닫고 어디에 가서 증거하겠어요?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을 깨우치기는 위함이기 때문에 타락한 백성이 말씀을 다 받아들이겠습니까? 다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시대도 믿는 자가 있고 안 믿는 자가 있는 것입니다.
11절에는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다시 예언하는 일이 먼저 있었기 때문에 11장 1절에 지팡이 같은 갈대도 나오는 것입니다. 양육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깨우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불법한 야곱 신천지 총회장은 여섯째 나팔 실상 증거도 육하원칙으로 증거하지 못하면서 언제 책을 먹었다고 하고 있어요?
80.
80년 봄에 책 먹었다. 지팡이 받았다. 어디에 나와 있다고요? 완전해설 머릿말 영의 76페이지에 80년 봄에 10장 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계시록 9장 여섯째 나팔 실상 증거도 육하원칙으로 증거도 못하면서 여섯째 나팔도 다 누구에게 맞추고 있습니까? 저 일곱별 제단에 다 맞추고 있는 거죠?
아멘.
계시록 12장이나 13장이나 다 저 유절시 제단이다. 그렇게 다 갖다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말 깊이 묵상해 봐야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야만이 깨달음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 깨닫는 자가 말씀 증거해 줘야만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예언하라. 11장 1절에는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그럼 경배하는 자들 찾았어요? 안 찾았어요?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성령의 자녀 나왔죠? 계시록 10장에서 책 먹고 다시 예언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성전과 제단, 나라와 제사장 백성이 될 만한 심령이 누구인가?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자들을 다시 측량해보는 것은 인도자가 말씀을 예언한 대로 알려준 대로 말씀을 잘 깨닫고 있는지 이해하고 있는지 성전이 제대로 지어지고 있는지 측량해 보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돕는 자 한 사람을 붙여주는 것이 지팡이 같은 갈대다라고 하시는 거죠.
아멘.
갈대 가지고 측량하는 사역하는 거예요. 인도자가 또 측량하는 사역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15절에도 그 성과 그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뭘 가졌다? 금갈대를 가졌다. 17절에는 성곽을 측량하니 144 규빗이요 사람의 측량, 천사의 측량이다. 성령 받은 자가 측량하는 사역하는 거예요. 천사가 측량하는 또 사역하는 것입니다. 영계와 육계가 하나 됨으로 신 받은 자가 성령과 신부가 측량하는 사역하는 것이죠.
아멘.
이 두 증인에게도 누가 왔어요? 성령이 왔다는 것이죠. 두 촛대라고 했죠? 두 영이라는 것입니다. 두 그룹의 역사입니다. 그러나 이 두 증인에게는 누가 안 타신다?
예수님이 안 타십니다. 두 촛대는 두 그룹이요, 두 영이에요.
아멘.
두 감람나무까지는 계시록 시대의 마지막 선지자가 길르기 사자, 두 감람나무가 두 선지자라고 하셨죠?
아멘.
예, 계시록 시대에 초림에는 율법과 선지자는 누구까지다?
세례.
세례 요한까지다. 오늘날 계시록 시대에도 길르기 사자가 계시록 11장에 두 감람나무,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가 길르기 사자이기 때문에 예, 그들이 11장, 계시록 11장 10절에 두 선지자로 오게끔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 두 선지자로. 예, 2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장 1절의 심령과 11장 2절의 심령과 나눠지는 것입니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청량받은 백성이 있고 청량하지 말라는 백성이 있습니다. 성령의 자녀, 육의 자녀, 하늘의 백성과 땅의 백성이 예, 주 앞에 서는 두 감람나무를 통해서 감람기름 받은 자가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있는가 하면 기름 받지 아니한 미련한 다섯 처녀가 있는 것처럼 둘로 나눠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을 하나하나 깊이 들어가면 절대 답을 할 수 없어요. 예, 불법한 야곱의 그 심령들이, 그 많은 심령들이 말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충 믿고 있는 거죠?
아멘.
예, 말씀 모르고 대충 믿고 있는 것입니다. 2절 읽겠습니다.
성전 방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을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네, 성전 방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예, 말씀 믿지 아니하는 자. 그러면 7장, 8장에서 입맞는 자는 보좌에, 영계 보좌에 가게 되지만 그 후대의 백성들, 입맞지 못한 그 후대의 그 백성들, 타락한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는 권세 가지고 두 증인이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두 증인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오는 자가 있고 말씀을 들어도 믿지 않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둘로 나눠지는 거예요. 우리 5장 8절의 네생물과 금대접의 역사도 믿는 자가 있고 믿지 않는 자 둘로 나눠지는 것입니다. 예, 그런 것처럼 성전 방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을 누구에게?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저희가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42달 동안 짓밟는 사건이 계시록 13장 사건인데 계시록 13장이 계시록 2장 3장이라고 하면 이치가 맞습니까?
안 맞습니다.
이일후가 다른데,
그래서 더듬.
그래서 배도하면 사로잡히는 멸망당하는 사건이 여러 번 재현되는 거죠.
네.
예, 남자의 시대도 두증의 시대도 이렇게 육의 자녀들은 이렇게 짐승에게 붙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측량하지 말라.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계시록 10장에 책 먹은 자는 저 일곱 별들에게 편지하는 사건이 아니죠. 예, 일곱 별들에게 편지하는 사건 아니에요. 저 신천지 총회장은 80년 몸에 내가 책 먹고 지팡이 같은 갈대 받았다. 지팡이 같은 갈대는 콩하고 계시라고 하면서 저 일곱 별들에게 편지했다. 그러면은 뭐 아멘이 그냥 떠나가죠? 네, 한마디 할 때마다 아멘이 그냥 쩌렁쩌렁해요. 말씀 모르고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말씀을 깨우쳐야 되고 지워야 되기 때문에 뽑아야 되기 때문에 뽑고 파괴하고 넘어뜨리고 파멸시켜야만이 참을 심는다는 것입니다. 그 역사를 누가 하시는 거예요?
아멘. 성령.
예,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오늘날 이 시대는 네 생물을 들어서 또 금대접의 사역자가 그 사역을 했고 또 새 언약 한 자는 또 깨우치는 야곱의 죄와 허물을 고하는 사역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장 1절에 측량받은 심령은 12장 하늘의 역사요. 하늘의 장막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두 증인을 통해서 12장의 하늘과 또 두 증인을 믿지 아니하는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은 그 백성들은 계시록 13장의 심령으로 나눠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장과 13장이 같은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니. 네.
다 일곱 별들이 다 이루어졌다. 안 이루어졌습니다. 예언이며 스가랴 6장에 예언된 두 산, 두 놋산이 계시록 12장과 13장 사건이다. 예, 12장과 13장 그 사이에 감춰진 산이 그 구원의 산, 시온산, 남자 아이가 있는 그 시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증인과 남자아이에 대해서 정말 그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믿고 있어요. 두증인도 신천지 총회장, 남자아이도 신천지 총회장, 그냥 무조건 다 그렇게 믿고 있는 거예요. 다 알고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말씀을 쪼개서 깨달을 수 있도록 증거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계시록 11장 3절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 입었다는 것은 회개를 촉구하는 사역입니다. 굵은 베옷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예언하리라 하면 1260일 예언하는 사건이 있어야지 돼요. 내가 두 증인이다 하면. 그런데 저 신천지 총회장은 80년 9월에 일곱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다가 80년 10월 27일 날 투옥되었다. 그러면 1260일 있어요, 없어요? 예, 없는 것이죠? 근데 이 1260일 동안 예언하는 기간은 어떤 기간이다? 성도의 권세 받는 기간이다. 성도의 권세 받는 기간은 7년 대환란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말씀이죠? 깊은 말씀이죠?
네.
자, 다니엘 12장 7절을 읽겠습니다. 두증인과 남자 이 시대에 스가랴 6장의 두 노산의 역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에 있는 자가 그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생하시는 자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기까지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다 끝나리라 하더라.
네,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에 있는 자가 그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생하시는 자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로되 반드시 반드시라고 했죠? 한때 두때 반때가 지나야지 되는 거예요. 한때 두때 반때 지나면 뭐가 깨져요? 성도의 권세는 더 이상 못 받는다는 소리예요.
아멘.
깨우쳐주는 자가 없는데 누가 깨달아요? 영계에서 알려주지 않으면. 아모스 3장 7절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에게 보여주지 아니하시고서는 결코 행하심이 없다. 두증인 시대는 두증인만이 말씀 알아서 증거하는 거죠. 두 감람나무 기름을 받아야만이 등불을 밝힐 수가 있고 영계가 어두움에서 빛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멘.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볼 수 있는 거예요. 소경과 귀머거리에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눈이 떠지게 되고 귀머거리 귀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깨어지기까지이니 하면은 계시록 11장 3절에 1260일을 예언하리라 하면은 성도의 권세 받는 기간이다.
그래서 예언하는 날 동안 계시록 11장 5절에서 6절을 보면 두 증인이 권세 받아서 예언을 하게 되죠. 예언하는 날 동안 하늘을 닫아서 비오지 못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여러 가지 재앙으로 원하는 대로 땅을 치시게 되고 물을 변하여 피되게 해버리고 누구든지 두 증인을 해하려고자 하면은 반드시 죽임 받게 된다고 했죠. 두 증인에게 권세 주셨기 때문에 두 증인의 입에서 뭐가 나온다? 불이 나온다는 거예요. 소멸할 수 있는, 심판할 수 있는 능력과 권세를 두 증인에게 주셨기 때문에, 예, 주셨기 때문에 1260일 예언하는 기간 동안에는 해함을 받는 일이 없어요. 미혹받는 일 없죠? 예, 미혹받는 일이 없어요. 두 증인의 때기 때문에. 두 증인의 특권이에요. 성도의 권세 받는 기간. 그래서 말씀을 준비해야 될 때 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말씀 준비해야 될 때, 등과 기름 준비해야 될 때 성령의 기름으로 불을 밝혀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260일을 예언하는 날 동안에는 성도의 권세 받는 기간인데 계시록 11장 7절에는 증거를 마칠 때에 누가 올라옵니까? 무저갱 짐승이 올라오게 되죠?
네.
예, 그때 올라왔어요. 어디로 올라와요? 12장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무저갱 짐승이 두 증인이 죽어 있을 때. 예, 두 증인이 전쟁에서 졌다는 것은 말씀을 전하지 못하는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두 증인의 시체가 어디에 있다? 큰 성길에 있다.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과 같다. 그런데 얼마 동안 죽는다? 3일 반 동안 죽게 된다. 그 3일 반은 전 3년 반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3일 반 동안 죽었다가 계시록 11장 11절에 3일 반이 지나면 다시 하늘로 올라가게 되죠. 예, 계시록 11장 4절 먼저 읽겠습니다. 왜 두 증인이 길르앗의 사자인지 보겠습니다.
이는 이 땅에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네, 이는 이 땅에 주 앞에 먼저 왔다. 예, 주는 남자아이가 주로 오시게끔 되어 있어요. 어떻게 12장의 남자아이와 두 증인과 어떻게 동일 인물입니까? 남자아이가 낳지도 않았는데 뭐 예언하고 측량하고 그 입에서 불이 나와서 원수를 소멸하고 할 수 있어요? 동일 인물이라면 그래서 11장의 두 증인의 역사, 길예비 사자가 먼저 길을 예비하는 일이 있어야지 됩니다.
아멘.
12장 5절의 남자아이는 주로 오시게끔 되어 있다. 언약의 사자로 오시게끔 되어 있다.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는 반드시 길예비 사자로 오게끔 되어 있고, 계시록 11장 10절에 두 선지자라고 나와 있죠? 예, 두 선지자. 1260일 예언과 증거 끝나면 3일 반 죽었다가 그 다음에 3일 반이 지나면 다시 능력받고 생기받고 어디로 올라가느냐?
하늘로.
아무도 모르죠? 불법한 야곱이 12장이나 13장이나 다 일곱 별들이다 하는데 12장으로 올라간다는 이 비밀을 우리 새언약만 아는 거예요. 금대접의 사역자가 이 비밀을 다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계시록 11장 11절만 보겠습니다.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저희 속에 들어가매 저희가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네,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저희 속에 들어가매 저희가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듣고 이리로 올라오라. 이리가 어디예요? 12장 하늘이다. 그래서 12장 하늘에 보니까 첫 번째 이적이 12별의 면류관을 쓰고 해를 입고 그 발 아래 달이 있고 아이를 가졌는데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하면은 계시록 11장이 길예비 제단이 맞죠?
네.
그래서 신천지는 부분적이에요. 12장은 길예비 제단이다? 그건 알아요. 그런데 저 일곱 별들이다, 유재열시다 그렇게 맞췄다는 것입니다. 또 두 증인이 3일 반 후에 다시 생기받고 올라가는 이 하늘이 12장 하늘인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모르고 있습니다. 모르고 있고 계시록 11장 다음에 13장이고 그 다음에 12장이다. 순서도 자기 마음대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두 증인과 남자아이 시대에 스가랴 6장의 두 노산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 오늘 시간이 되어서 여기까지만 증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